안녕하세요. 이제 시월 십사일 저녁쯤에 디아블로의 좋은 또 이제 패치 소식이 있어갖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서버 관련 패치는 아니고요. 이제 그 외에 실제 게임에 좀 와닿는 패치입니다. 첫 번째로 이제 패드 유저분들이 이제 한 시간마다 이제 계속 그 경고 메시지가 뜨는데 이때 이제 캐릭터가 움직이지 않아가지고 패드가 안 먹었죠. 이제 죽는 경우가 이제 허다했는데 이게 이제 영상과 같이 정말 패치가 됐습니다. 아, 저도 이제 패드 유저인데 아, 이게 빨리 패치를 해준 건지 하여튼 뭐 좋은 소식이네요. 네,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성기사 관련 패치인데, 이제 성기사 오라를 이제 패드 A 버튼으로 설정을 해놓으면은 이제 상호작용이 이제 좀 이게 부딪혀가지고 이제 게임이 튕겨버리는 현상이 있었습니다. 네, 이것도 이제 튕기지 않게 패치가 됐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무기 스왑 버튼을 이제 임의로 지정을 하고 이제 스왑 시에 이제 서-, 성기사가 오라 유지가 안 됐는데 이 부분도 이제 패치가 됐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뭐 기타 이제 뭐 안정성 관련해서 이제 패치를 했다는데 이제 와닿는 건 없고요. 어, 정말 저도 이제 패드 유저로서 정말 기쁜 패치 소식이라서 아, 후딱 이제 공유드리고 네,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